산수유가 너무 많이 폈어요. 이곳에서는 아직 영하라 안 폈는 줄 알았는데 어머 예뻐라. 여기는 제천 향교거든요. 향교 옆에 지금 새소리도 나고, 어머 이 추, 지금 오늘 아침에도 영하 한 오 도 정도 됐었는데 이렇게 예쁘게 아, 꽃망울을 터뜨려서 아우 아름다워라. 아우 마음은 우중충해도 아, 꽃은 이렇게 펴서 산들산은 바람도 많이 불고 오늘 제법 추워요. 아이고 새소리 들리죠? 어, 새들도 어, 꽃이 피어서 좋은가 봐요. 아 진짜. 아, 아, 오늘은 이렇게 아름다운 산수유 꽃을 보는 날로 시작하네요. <laughs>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행복하세요. 무릇이었습니다.